네, 참예수님 김광두 고수마십니다. 또 갑작스럽게 언박싱, 고수마신부의 장비 덕질기 영상으로 찾아뵙게 됐습니다. 요즘 이제 게을러져 가지고 편집 이런 거 안 하고 그냥 라이브로 이렇게 영상들 이렇게 만들어 버리고 있습니다. 조금 더 신경 쓰고 이렇게 하면은 이제 편집본도 만들고 해야 되는데 그럴 여력이 없어가지고. 네, 어쨌든 요즘 코로나19의 기세가 꺾이지 않고 있어가지고, 네, 이번 1월 3일까지 계속해서 종교기관은 2.5단계로 비대면 원칙으로 이렇게 <clears throat> 진행을 해나가야 됩니다. 물론 3단계까지 안 올라간 것만 해도 어디냐라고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 그런 부분인데, 어쨌든 지금 그러다 보니까 저희 성당 같은 경우는 이제 주일 미사, 이제 11시 미사를 위에 대성전에서 주임 신부님이 교중 미사, 어른들 대상으로 미사를 봉헌하고, 제가 밑에서 소성전에서 주일학교 <clears throat> 어린이들, 청소년들 대상으로 미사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동시에 지금 방송이 두 세트가 움직이다 보니까 이제 소성전에는 이제 또 자주 이렇게 할 것 같아서 아예 세팅을 해놨지만은, 대성전에는 제가 지금 여러분들과 만나고 있는 장비를 가지고서 이렇게 가게 됩니다. 또 그리고 이제 여러 본당들에서 이렇게 <clears throat> 방송하는 것에 대해서 이제 도움을 요청해가지고 이제 도움을 드린 적들이 있어요. 그럴 때 이제 성당에 있는 <clears throat> 메인 믹서 이미 전문가들이 잡아놓은 거기서 AUX를 하나 이제 외부 기기 출력을 하나 받아가지고 그것을 컴퓨터에 오디오 인터페이스로 이렇게 집어넣으면 되는데, 이제 그 역할을 할 때 조금 더 추가를 해주면은 좋은 부분이 한 가지가 더 있어요. 뭐냐면은 <clears throat> 리버브라고 해가지고 공간감을 만들어주는 그런 이펙트가 들어가면은 조금 더 좋습니다. 이제 그거를 해줄 수 있는 소형 아날로그 믹서를 이렇게 찾다가 오늘 이제 소개해드릴 사운드크래프트의 노트패드 8FX를 이렇게 갖고 오게 됐어요. 네. 오늘 보니까 베리타스 룩스미아님 오셨고, 크리스티나님, 김원지님, 네, 이세미님, 네, 늘 이렇게 그냥, 저녁 준비하고 계실 텐데들 이렇게 또 들어와 계시네요. 네, 오늘은 기술 테크 리뷰입니다. 기도 아니고요. 네, 테크 리뷰인데 나름 이렇게 재미있게 <laughs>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채팅창을 좀 아래로 내려놨어야 되는데 깜빡했네. <clears throat> 네.
섣달 금은밤 지내고 있는데, 장비 열어보기 그 방송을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여튼 그래서 그 울림 효과가 약간은 있어 줘야지 이제 그 실제 공간에 있는 그런 느낌이 나요. 그냥 보통 성당의 시설들은 우리 보통 개신교회 같은 경우는 음향에 되게 신경을 쓰기 때문에 일단 공간 자체를 뭐 흡음재 이런 것들을 써가지고 막 좀 그런 울림을 이렇게 제어를 하고 이제 음향 쪽에서 음향기기 쪽에서 그 울림을 좀 만들어내는 편입니다. 근데 그러니까 그 이미 그런 그 리버브 효과가 들어가 있는 소리를 보통 이렇게 만드는데, 성당 쪽의 음향은 보통 그런 거 안 넣어요. 네, 이펙트 그런 거 안 넣고 그냥 쌩하고 그냥 울리는 그 느낌인데, 그러다 보니까 그냥 그 믹서에서 받아온 소리를 바로 이렇게 송출을 하게 되면 되게 그 소리는 또렷하게 들리지만은 좀 무미건조하게 들릴 수 있는 이제 그런 소리가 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약간 그 이펙터를 쳐가지고 살짝 이제 그 공간감을 만들어 주면은 좋을 것 같아 가지고 이런 중간의 역할을 할 수 있는 믹서로, 그러니까 좀 작은 아날로그 믹서이면서 이제 저 같은 경우는 그냥 그 아날로그로만 바로 받으면 되니까, 제가 갖고 있는 ATEM 미니 같은 경우는 아날로그 입력을 받게끔 돼 있으니까 이제 그게 상관없는데, 그냥 캡처보드 하나에다가 이제 그 하는 경우에는 USB로 오디오 인터페이스 역할을 해줄 수 있는 그런 물건이 필요해요. 그래서 작은 아날로그 믹서이고, 그리고 USB 입출력이 가능하고, 그리고 이제 리버브 효과를 내야 되니까 이제 그 <clears throat> 공간감 느끼는 이제 그 이펙터 모듈이 들어가 있는 그런 믹서를 세 가지 조건을 가지고 이제 찾았는데, 제가 좀 이제 오디오 장비 쪽에서는 베링어라고 하는, 좀 그 가성비 제품들을 잘 만들어주는 그 회사 거를 좋아하는데, 이번에 사실 베링어 제품으로 제닉스 1004, QX1004를 주문을 했었는데, 얘가 그 재고가 없대요 지금. 한국에 지금 그 지금 거기도 이제 중국 공장에서 해야 되니까 수급이 온전하지 않아서 한 1월 말에나 들어올 것 같다라고 이제 그렇게 돼 있습니다. 예, 베리타스로 쓰면 녹음 가능합니다. 네, 그 또 로직 같은 소프트웨어로, 네, 그냥 그 오디오 인터페이스 역할도 같이 하는데요. 일반 보통의 오디오 믹스, 그 오디오 인터페이스들보다는 조금은 이제 bitrate, 이제 뭐 이제 요즘 이제 오디오 그 인터페이스 같은 경우는 24비트에 192 bps, 메가 bps인가 같은 그렇게 하여튼 아 메가 저 단위가 뭐였지? 192 헤르츠인가? 하여튼 예. 24비트에 192 헤르츠의 그 되게 그 촘촘한 그걸로 이렇게 하는데 얘는 아마 한 48헤르츠일 거예요. <clears throat> 48 킬로헤르츠인가? 킬로헤르츠? 하여튼 예. 16비트에 48 정도만 가능한 그런 믹서일 겁니다. 자, 그러면은 한번 이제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노트패드8FX 사운드크래프트 이 제품으로 준비를 했고요. 소형 믹서입니다. 보는 대로 8채널 컴팩트 믹서하고 예, 위에 적혀 있는 거 한번 보죠. 컴팩트 믹서고 이펙트가 있고 USB가 있다. 뭐 USB 출력이 된다는 소리예요. 그래서 여기 USB 연결이 되는 단자가 있어가지고 이쪽으로 2채널 USB가 들어오고 2채널 아웃이 됩니다. 예, 여기 뭐 이제 두 개의 스테레오 quad inch TRS 플러스 USB RCA 스테레오 input이 있다. 뭐 이런 게 있죠. 그래서 8채널 믹서인데 뭐가 8채널이 하면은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예, 이렇게 8개 채널을 운용할 수 있는 채널 8채널 믹서다라는 거고, PC나 맥에다가 그냥 끼우면 돼요. 네, 그리고 뭐 여러 가지 것들을 USB로 라우팅 해줄 수도 있다라는 거. 그리고 뭐 사운드크래프트에서 만든 프리앰프고 48V phantom power, 그러니까 그 <clears throat> 컨덴서 마이크도 사용이 가능하다라는 거. 그리고 Hi-Z instrument input switch 이래가지고 첫 번째 1번 채널에 보니까 Hi-Z라고 하는 게 있어요. 요거는 이제 기타 같은 되게 막 그 좀 세게 이렇게 나가는 것들도 이제 그 있던 오디오 받아낼 수 있는 그런 능력이 된다. 그리고 두 채널에는 그 이퀄라이저하고 뭐 HPF는 low cut filter일 텐데 이거를 정확한 그 명칭이 뭐 기억이 안 나요. 어쨌든 그리고 렉시콘에서 개발한 이제 reverb, 코러스, delay, 탭, 템포 뭐 이런 것들이 이펙터가 내장이 돼 있다. 모니터 아웃이 있고 메인으로 XLR 아웃풋이 나간다라는 것이 이렇게 뭐 특징으로 이렇게 제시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뭐 그렇고, 뭐 옆에는 뭐 시리얼하고 뭐 이런 것들 뭐 이제 생산 거 있고, 하만 카돈 삼성이 인수한 하만의 하위 그 브랜드죠, 사운드크래프트가. 그래서 뭐 그런 내용이 있고, 그리고 뭐 옆에 내용이 있고, 뭐 이제 이런 거 있고, 위에 보니까 이제 정품 보증서하고 국내 수입사에서 이렇게 뭐 해서 등록 이벤트 하고 있는데, 예, 안타깝게 이제 작년 하반기에 나왔던 모델이라서 지금은 이 이벤트는 끝났다.
뭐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조금 더 확대를 하고, 확대한 줌아웃을 해가지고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열어보니까 조그마한 박스가 하나 보이고요. 이건 아마 전원과 뭐 관련된 부분들일 것 같아요. 그리고 믹서가 이렇게 들어있어요. 약간 문서 있고 이렇게 귀염귀염한 아날로그 믹서가 하나 들어있습니다. 예, document 있고, 그리고 요 안에는 USB 케이블은 왠지 안 줄 것 같고요. 크기가 작은 대신에 외장 그 파워 서플라이가 바깥으로 나가게 설계가 돼 있네요. 예, 파워 서플라이가 외장형이고, 요건 조금 아쉽네. 근데 뭐 사이즈를 생각하면은 뭐 그럴만 하겠죠 뭐. 예. 크기가 작다라는 걸로. 예. 하만카돈의 그 하만을 삼성이 인수했습니다. 그래서 AKG도 이제 삼성 계열사인 거고요. 근데 뭐, 예, 아무튼 그래서 요렇게 생겼고, 예, 이쪽 뒤에는 파워 서플라이 들어가는 이제, 예, 그거 하나 있고, 옆에 일반적인 믹서처럼 이렇게 놓이게끔, 예, 데스크에 이렇게 놓이게끔 생겼습니다. 이렇게 생겼고, 오늘은 열기만 할 거예요. 종작을 시켜보고 뭐 여러분들께 소스를 입력해 줄 준비를 안 해와가지고 그냥 열어서 보고, 이제 그냥 아날로그 믹서인데, 여기에 이제 이 채널 7번 8번 채널에서 USB로 그러니까 컴퓨터 소리를 이쪽으로 집어넣어 줄 수도 있고 이쪽에서 소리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 이게 있어, 이게 그 일반적인 그냥 캡처보드하고 이제 그런 것들이 를 사용하실 때 오디오를 조금 더 깔끔하게 집어넣으려면은 이런 식으로 USB를 통해서 연결을 이렇게 해줄 수 있는 그런 장비면 좋을 것 같아요. 지난번에 그 양주 순교성지 가서 오디오 해드렸었는데, 거기에도 지금 이 계열의 사운드크래프트사의 조금 소형 믹서를 쓰고 있어가지고 똑같은 식으로 USB 연결로 해드려가지고 그쪽 지금 방송 그렇게 나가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요, 어디 뭐, 네, 뭐 일반적인 오디오 믹서예요. 메인 fader가 있고, 이제 각 채널별로 이제 대신에 이제 슬라이드식은 아니고 이렇게 돌리는 방식으로, 예, 돌리는 방식으로 이렇게 노브가 있고요. 여기 두 개는 이제 마이크에 관련된 XLR을 받을 수 있는 콤보 단자니까 이제 이렇게 돼 있고, 아까 Hi-Z 있죠. 기타 같은 거 연결할 때는 1번 채널에다가 이제 TRS나 TS 이제 쿼드 인치 55잭을 꽂을 수가 있으니까 이제 이쪽으로 이렇게 같이 콤보 단자로 돼 있으니까 그걸로 이렇게 <clears throat> 넣어주면 되고요. 팬텀은 요거 두 채널에 XLR 채널에 된다라는 거고, 팬텀을 어디서 키는지에 대한 거가 팬텀이 그냥 계속 나가고 있는 건가? 설마? 팬텀에 대한 내용이 없네. 스위치가 따로 그러네요. 팬텀을 키고 끄고 하는 스위치가 <clears throat> 살짝 있고, 베리타스는 삼성 전화기에 요새 AK Tuned by AKG 하고 이렇게, 예, AKG 기술로 이제 그 음향 튜닝이 됐다라는 그런 얘기들 많이 지금 들어가고 있습니다. 예. 제가 그걸 보여드릴 수 있는 장비가 없나? 없군요. 예, 요새 뭐 갤럭시 탭 뒤에 보면 Tuned by AKG 뭐 이렇게 해갖고 나옵니다. 예, 삼성이 먹었어요. 네. <clears throat> 하여튼 이렇게 되어 있는 걸 샀고, 지금 제가 하려고 했던 거가 지금 이쪽에 이 렉시콘하고 있는 이펙트 부분 때문에 했는데, 원래 살려고 했던 베링어 같은 경우는 여러 가지 그 세팅이 있고 그걸 갖다가 이제 그 가운데에서 튜닝을 이렇게 하게끔 돼 있는 것 같은데, 얘는 조금 독특해요. 이게 파라미터 하나가 있고 delay effect를 쓸 건지 코러스를 쓸 건지 리버브를 쓸 건지, 저는 뭐 리버브만 쓸 거니까 리버브하고 요거 갖고 이제 올리고 내리고인 건데, 뭐 이거 다 누르면은 거의 그 노래방 분위기라고 가라오케 하고 이렇게 적혀 있네요. 예. 그리고 이거는 뭐 이제 그 분위기에 따라 딱딱딱딱딱 템포 이렇게 넣어주면은 이제 그거에 따라서 이제 이펙터가 작동을 할 수 있는 그런 버튼입니다. 저 요거는 제가 이제 잘 써본 적이 없어가지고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제가 기대하는 그런 리버브 소리가 제대로 나올지 그거 지금 제일 걱정이고, 그러니까 원래 구입하려고 했던 베링어의 QX1024인가 1004 같은 경우는 이제 요거 이제 좀 더 다양한 그 이제 이펙터 프리셋이 들어있고 그거를 고른 다음에 이제 그렇게 돼 있는데, 지금 여기는 delay, 코러스, 리버브 그리고 동시에 적용할지 제가 어떻게 할 건지 이렇게 가 있네요. 일단 리버브만 쓸 계획이고, 이게 또 어떤 식으로 작동해 줄지 한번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내일 이제 천주의 성모 마리아 대축일 미사에 투입할 거라서 급하게 이제 열어보고 이렇게 했는데요. 아무튼 한번 써보고 조금 괜찮다 싶으면은 요것도 이제 좀 사용기에 대한 거를 만들어 가지고 뭐 올려놓을 수 있도록 한번 좀 애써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팬텀이 계속 켜져 있는 것으로밖에 보이지가 않는데 팬텀에 대한 스위치가 없어서 그게 조금 걱정이 되는 그런 부분인데, 아마 TRS로 이제 55잭으로 꽂으면 팬텀하고는 상관없이 작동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원래 팬텀은 제대로 된 이 음향선을 갖다가 제대로 만들었다면, XLR 선으로 제대로 만들었고 그렇다라면은 그냥 정기적으로 상쇄되게끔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팬텀을 지원하지 않는 마이크에 팬텀이 들어간다고 해가지고 문제가 생기진 않아요. 근데 문제 좀 이게 조금 이게 질이 좀 떨어지는 마이크들 같은 경우에는 마이크 스위치를 껐다 켰다 할 때 팬텀이 들어가 있으면 조금 더 큰 소리가 날 수도 있기는 합니다. 근데 좀 달려있는 장비가 괜찮다라면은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 거니까 아마 여기에는 팬텀을 특별히 제어하지 않게끔 이렇게 만들어 놓은 모양입니다. 그거 한 가지가 되게 이해하네. 팬텀에 대한 스위치를 따로 없다라는 게. 그래, 오늘은 이제 사운드크래프트 노트패드 8FX를 구입을 했다라고 이제 열어보는 시간을 이렇게 가졌고요. 실전 내일 투입해보고, 그 소리가 궁금하시면 뭐 소리야 뭐 그냥, 그렇게 차이가 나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소리 이렇게 아무튼 소리를 들어보고 싶으시면은 내일 11시 저희 대성전 미사 압구정 성당 채널에서는 압구정 성당 채널에 대성전 미사를 들어와 보시면은 되겠습니다. 아유, 레이너님 오셨네요. 예, 저녁은 이미 먹었습니다. 저는 예, 저희 사제관 저녁 식사 시간이 5시 반이어가지고 저녁 먹고 와가지고 후다닥 준비해가지고 지금 영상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예, 근데 오셨는데 이제 오늘은 별로 뭐 많은 것을 얘기할 거는 없어가지고 이제 했고요. 써보고 괜찮다 싶으면은 더 이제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오늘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잘못 눌렀어.